아창부 만신몸주 대신창부 안쌍광대 아산챙겨 전라도는 남원광부 경상도라 안동광대 수무시는 너털이요 소년 출신 사일광대 주주리는 대광대시 모시대주 몸주창부 모시기주 직성창부 슬하자손 몸주하고 직성창부 아무년하고 12달은 공수창부 도액창부 산진홍수 수진홍수 불홍수요 불홍수요 산진고액 수진액난 모진대양 물려주고 공술랑은 제쳐주고 제술랑은 생겨줘요. 창부. 예. 아주 나는 안 싸는 광대 밭 싸는 챙겨씨 전라도라 남원광대 경상도라 안동광대 수무시는 너털이요 소년 출신자일 광대 주줄이는 때광대씨 모시대주는 몸주창부 모시기주의 직성창부 슬하자손은 몸주창부 직성창부 아니신가. 아무년 어구 12달 공수창부는 도액창부 아니신가. 어쩌고 저쩌고 공수 어쩌구 저쩌구 공수 우리 창부씨 광대씨가 꽃 피어 꽃맞이 잎이 피어 잎맞이 정성 받으시니 참으로 좋구랴. 창부씨 광대씨가 금산에 가서 금을 뜨고 은산에 가서 은을 뜨고 천량산에 천량 뜨고 보배산에 보배 떠서 막차가 떠난 듯 첫차가 닿는 듯 은자 보면 숨은 천량 저다 주고 여다 줄 테니 여기 사만값이나 두둑히 주시구랴. 돈을 받고 나서 그러면 우리 창부씨가 금산에 금을 뜨러 갑시다. 으아수나 예수 우리 창부씨 광대씨가 금산에 금을 뜨고 은산에 은을 뜨고 천량산에 천량을 뜨고 보배산에 보배 떠서 기차 전차 마차는 자동차 달구지 지게로다 우르르 뚝딱 떠오는 소리를 들었어 못 들었어? 들었으면 애만 있었다고 들은 값을 또 내고 못 들었으면 벌금을 내시구려. 어허허. 우리 창부씨 광대씨가 먼지담 재담은 그만두고 12달 홍수도 막아주고 12달 도액도 젖혀주고 관제수 귀설수의 모략의 중상 억울한 노명 없고 산진고액 수진행난 모진대학 가마가 도와주리라. 창부씨 광대씨가 그냥 가기 미미하니 1년에 홍수나마 고를 가자. 어떤 광대 올라를 왔나요? 안산 광대는 바산 챙겨 전라도고 남원 광대시 경상도고는 안동 광대 거시의 가중 부모 자손의 몸주 창부요 직성 창부 아무년하고 1년 12달에 홍수나 창부요 도이에게 창부 정칠월이면 2, 8월이요 3, 9월 하고는 사시절 오동지하고 육서달이요 달이요 내내 돌아서를 갈지라도 정월 한 달 드는 홍수는 대홍수 마기로 막아주고 2월 한 달 드는 홍수는 2월이라 개춘으로 막아를 내고 3월이라 한 달에 드는 홍수는 3월이라 삼진날 막아내고 4월 한 달 드는 홍수요 관등맞이로 막아내고 5월 한 달 드는 홍수요 5월이라 단오날 막아내요. 6월 한 달 드는 홍수는 6월 유두로 막아내고 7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칠성맞이로 막아주고 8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만조상의 차례로도 막아내고 9월 한 달 드는 홍수는 9월 9일날 막아내고 10월 한 달 드는 홍수는 무시루 고사로 막아주마. 동지나 한 달 드는 홍수야 예동지 중동지 노동지 동진나라고 동지시에 팥죽새 알심으로 막아내고 섣달이라 한 달에 드는 홍수요 예동자기로 막아서 삼자나 팔란 없을 소냐 드는 삼재는 없삼재 묶는 삼재는 제3재로다 나가는 삼재는 명삼재 삼재나 팔란 담아거다가 의주나 월광으로 소멸을 하고 칠성팔란 없을 소냐. 대주님의 직성이면 열두나 직성, 기주의 직성 아홉의 직성에 자손의 직성은 일곱의 직성, 금목수화토 오행의 직성 대도나 직성은 재웅직성, 수산한 직성 다 걷어다가 의주나 월강으로 소멸을 하고 산진고에게 수진행난이요 모진대약도 물려주마. 우리 창부시광대씨가 홍수는 막아주고 재수는 생겨주리다.